자, 다음 수는요.
네, 국정원 업무에 불법 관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검찰이 지난 이십사일 또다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이번에는 재판을 받고 돌아가는 우 전 수석에게 영장을 제시하고 기습적으로 휴대전화 차량을 압수수색한 건데요. 이제까지 우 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압수수색하지 않았다라는 비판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기습적으로 압수수색을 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까지 확보했다고 합니다.
현재 사용하는 휴대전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뭐 다 날려버리니까요. 예. 자, 우병우, 우병우 전 수석은 사실은, 어, 엄청난 확률로, 예, 불가능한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진 분이죠. 예. 통신영장이라고, 예. 원래 이제 수사 대상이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 누구와 통화했는지부터 알아보잖아요. 예. 이거는 안 내줄 확률이 일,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건데 연속으로 안 내줬어요. 예.
네, 그래서 이례적이다라는 보도도 꽤 있었습니다.
그냥 이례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병우 전 수석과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수사하지 못하게 하는, 예. 이제 하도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들이닥쳐가지고 갖고 있는 휴대전화를 차에서 내리는데 뺏은 거죠. 압수수색한 건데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는 어, 검찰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여태까지 실패해왔어요. 자, 그래서 이런 아무도 모르게 이런 영장 발부해서 아무도 모를 수는 없겠죠. 여하간 갑자기 기습적으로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
네, 기습적으로 닥쳐왔다라는 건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는 오늘 아침 한겨레 신문 보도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현직 검찰 간부가 우병우 전 수석과 추명호 전 국정원 국장의 연결고리 노릇을 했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 일종의 프락치라고 표현하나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검찰이 굉장히 기습적으로 압수수색했다라고 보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주말 김관진 전 국방장관에 이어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도 석방됐습니다. 김관진 전 장관이 구속 적부심 청구한 이후 조중동을 필두로 한 보수 매체에서 김관진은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참 군인이라는 바보 같은 논리를 서로 복사해가며 반복했었죠. 구속 적부심으로 석방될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구명 기사를 쓰나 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파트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었던 거죠. 몇몇 매체는 이 석방을 법원과 검찰의 갈등이라는 프레임으로 보도합니다. 아니죠. 제발 그렇게 봐주기를 원하는 거겠죠.
군이 군의 기밀 조직을 통해 대선에 개입한 사건이자 전직 대통령과 직접 연결되는 사건의 핵심 책임자들을 그냥 풀어준 겁니다. 이 사건은 검찰과 법원의 법리가 부딪힌 게 아니라 법을 통해 세우려는 새로운 질서와 그 새로운 작동을 막아, 막아선 과거 세력의 힘이 부딪힌 거죠. 역사는 이런 힘을 반동이라고 합니다. 반동의 성공은 구체제의 부활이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아주 주말 사이에 재밌는 뉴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뉴스가 정말 많았습니다.
네. 자, 임관빈 정책실장도 풀려났죠?
예, 지난 이십사일인데요. 김관진 전 장관과 같이 구문 댓글 부대 관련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지 구속된 지 십삼 일 만인데 김관진 전 장관이 구속 적부심으로 석방되자 임 전 장, 임 전 실장도 구속 적부심을 청구했고요. 법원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신광렬 수석부장판사는요. 혐의는 다툴 여지가 있고 증거를 없애거나 도망갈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워서 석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지는 저희가 잠시 후 일부에서 어, 이정렬 전 부장판사 오늘은 직접 스튜디오에 나옵니다. 네, 나와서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되돌아보니까 딱딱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구속적부심 청구부터 이상한 거죠, 이게. 예. 법적으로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청구 자체를 안 하는데 안 되니까. 근데 청구를 합니다. 그리고 조선일보를 필두로 북한이 제일 무서워하는 참군인. 예. 제가 계속 바보 같다고 비웃었는데. 근데 조중동이 계속해요. 원래 조중동은 안 될 일은 붙들고 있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그러다가 진짜 안 되면 조중동 영향이 없다는 걸 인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계속 붙들고 있어서 야, 참 이상하다. 이거 컨트롤 타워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러나 억지스럽게. 설마 구속 적부심으로? 에이 설마. 그런데 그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직접 꽂았다고 하는 신광렬 판사가 그 어려운 걸 해내죠. 예. 그러면서 또 기사가 나옵니다. 김관진은 청구할 생각이 없었는데 변호사가 하자고 해서 참군이니까 직접 하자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어서 상관이 풀려났는데 당연히 부하도 석방돼야 또 청구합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주말에는 검찰과 법원의 갈등 이런 프레임이 나왔죠. 하루 종일 포털탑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검찰과 법원이 갈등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봐주기를 원하는 거죠.
어, 그 다음 포털의 메인은 신광렬 판사에 대한 비난 여론이 있었잖아요. 예. 뭐 인터넷에도 그렇고.
여당에서도 그런 비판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자, 어, 신, 신 부장판사를 적폐로 매도한다. 뭐 처단 선동하고 있다. 신상털이, 유언비어, 가짜뉴스, 인신공격, 사법부 독립을 침해한다. 뭐 이런, 어, 그 비판을 이렇게 몰아가죠. 그리고 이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신광렬 부장판사는 석방을 결정했다. 부당한 여론 압력에 굴하지 않고 할 일을 했다. 이런 뉘앙스 기사가 또 나오고. 그리고 다, 댓글 부대가 요즘 기승입니다. 아주 딱딱, 딱딱 맞아떨어져요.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이건 그냥 단일 사건이 아니라, 예, 저는, 어, 엠비의 반격, 예, 구체제의 반격이라고 봅니다. 반동이라고 하죠, 이런 걸. 잠시 후에 다루기로 하겠고, 어, 그러자 전병헌 수석도 기각이 됐죠, 영장이.
네, 지난 이십오일 새벽인데요. 영장 기각됐습니다. 검찰은 롯데홈쇼핑이 방송 재승인을 대가로 전 전 수석이 명예회장으로 있던 한국 이스포츠협회에 삼억 원을 후원했다라고 봤는데요. 이에 대해서 서울중앙지법 강부영 부장판사는 범행 가당 여부와 범위에 대한 다툴 여지가 있다면서 구속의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관련 자료가 대부분 수집돼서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크지 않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전병헌 전 수석은 엠비가 살렸다, 그렇게 봅니다. 김관진, 김관진 석방하다 보니까, 예, 형평을 맞추고 이렇게 된 것이다. 재청구하겠죠. 재청구하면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관련 뉴스가 많으니까 쭉쭉 이어가 보죠.
네, 적폐 사건의 핵심 피해자들이 잇따라서 검찰 소환도 거부하고 있는데요. 박근혜 정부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받은 혐의를 사고 있는 최경환 자유한국당 의원이 내일로 예정된 검찰 조사에 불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공정하지 못한 수사에는 협조하기 어렵다라는 건데요. 현역 국회의원에게는 불체포 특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 본회의 표결에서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 찬성이 나와야지만 체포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병찬 서울 용산경찰서장도 검찰의 요구에 출석해달라는 검찰의 요구에 응하지 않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출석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면서 검찰의 의사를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김병찬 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에 댓글 사건 관련해서 국정원과 수시로 통화해서 정보를 줬다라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김관진, 임관빈부터, 예, 반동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반동의 기운이 아주, 어, 과거 인사들 다들 안 나오려고 하는 거죠, 지금. 예, 최경환 의원도 안 나오려고 하고. 그리고 이우연, 원유철 의원 또 사실은 대상이 돼 있고, 예, 대상이 돼 있고.
지금 수사 대상입니다. 예.
그리고 경찰도 안 나오려고 그래요. 용산경찰서장 김병찬. 어, 다들 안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긴 이미 이십오일 출석이었는데요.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한 사람, 뭐, 김관진, 임관빈이 풀려난 거 이외에도, 예. 전체적으로 다. 어, 이런 거대한 움직임이 있다, 현재. 네. 네. 어, 긴장이 필요하다. 네. 제가 보기엔 다시 한번. 큰 싸움이 시작되려고 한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박근혜 정부 국정원이 검찰의 댓글 수사를 막기 위해서 청와대에 에스오에스를 보낸 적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과거 이야기입니다. 핵심 인력을 교체하려고 하는 등 수사팀에 와해시키려고 했던 정황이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국정원이 당시 청와대에 올린 보고서를 보면 이천십삼 년 댓글 특별수사팀의 인적 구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내용을 보고했는데 보고서에는 특수통 검사들이 균형적인 정무 감각이 부족하다라고 평가해놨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특별수사팀장이었던 윤석열 팀장에 대해서는요, 통제가 안 되는 인사다라고 평가를 했고, 또 특정 검사에 대해서는 할아버지가 전라도 출신이라서 원적이 문제가 있다. 또 특정 다른 검사는 대학 시절에 학생운동을 했다라면서 소위 건전 성향 법조인으로 수사팀을 바꿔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제안했다라고 합니다.
윤석열 팀장은 통제가 안 된다. <laughs> 네. 네. 통제가 안 되죠. 네. 어, 그때도 와해시키려고 했고, 예, 과거.
네, 이천십삼 년입니다.
예.
실제로 그때 그래서 윤지검장 같은 경우에는요, 결과적으로 쫓겨나는 상황이 됐었습니다.
예, 윤지검 장관 쫓겨났나요? 예. 검찰, 검찰총장 자체를 날려버렸는데요.
네, 채동욱 총장도요. 예.
예. 자, 지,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어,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본격적으로. 그것도 생각이었습니다. 아주 주말 사이에 재밌는 뉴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뉴스가 정말 많았습니다.
예. 자, 임관빈 정책실장도 풀려났죠?
예, 지난 이십사 일인데요. 김관진 전 장관과 같이 구문 댓글 부대 관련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지 구속된 지 십삼 일 만인데 김관진 전 장관이 구속 적부심으로 석방되자 임 전 장, 임 전 실장도 구속 적부심을 청구했고요. 법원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신광렬 수석부장판사는요, 혐의는 다툴 여지가 있고 증거를 없애거나 도망갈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워서 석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지는 저희가 잠시 후 일부에서 어, 이정렬 전 부장판사 오늘은 직접 스튜디오에 나옵니다. 네, 나와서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되돌아보니까 딱딱 맞아 떨어져요. 이 파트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었던 거죠. 몇몇 매체는 이 석방을 법원과 검찰의 갈등이라는 프레임으로 보도합니다. 아니죠. 제발 그렇게 봐주기를 원하는 거겠죠.
군이 군의 기밀 조직을 통해 대선에 개입한 사건이자 전직 대통령과 직접 연결되는 사건의 핵심 책임자들을 그냥 풀어준 겁니다. 이 사건은 검찰과 법원의 법리가 부딪힌 게 아니라 법을 통해 세우려는 새로운 질서와 그 새로운 작동을 막아, 막아선 과거 세력의 힘이 부딪힌 거죠. 역사는 이런 힘을 반동이라고 합니다. 반동의 성공은 구체제의 부활이죠. 자, 다음 수는요.
네, 국정원 업무에 불법 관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검찰이 지난 이십사일 또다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이번에는 재판을 받고 돌아가는 우 전 수석에게 영장을 제시하고 기습적으로 휴대전화 차량을 압수수색한 건데요. 이제까지 우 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압수수색하지 않았다라는 비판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기습적으로 압수수색을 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까지 확보했다고 합니다.
현재 사용하는 휴대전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뭐 다 날려버리니까요. 예. 자, 우병우, 우병우 전 수석은 사실은, 어, 엄청난 확률로, 예, 불가능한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진 분이죠. 예. 통신영장이라고, 예. 원래 이제 수사 대상이 되면 일단 기본,
오늘 아침 한겨레 신문 보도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현직 검찰 간부가 우병우 전 수석과 추명호 전 국정원 국장의 연결고리 노릇을 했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 일종의 프락치라고 표현하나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검찰이 굉장히 기습적으로 압수수색했다라고 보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주말 김관진 전 국방장관에 이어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도 석방됐습니다. 김관진 전 장관이 구속적부심 청구한 이후 조중동을 필두로 한 보수 매체에서 김관진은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참 군인이라는 바보 같은 논리를 서로 복사해가며 반복했었죠. 구속적부심으로 석방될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구명기사를 쓰나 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적으로 어, 누구와 통화했는지부터 알아보잖아요. 예. 이거는 안 내줄 확률이 일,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건데 연속으로 안 내줬어요. 예.
네, 그래서 이례적이다라는 보도도 꽤 있었습니다.
그냥 이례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병우 전 수석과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수사하지 못하게 하는, 예. 이제 하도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들이닥쳐가지고 갖고 있는 휴대전화를 차에서 내리는데 뺏은 거죠. 압수수색한 건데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는 어, 검찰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여태까지 실패해왔어요. 자, 그래서 이런 아무도 모르게 이런 영장 발부해서 아무도 모를 수는 없겠죠. 여하간 갑자기 기습적으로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
네, 기습적으로 닥쳐왔다라는 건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는